분리배출해야 되는 투명 페트병에 해당되는 것은 생수, 음료, 간장병만 해당됩니다. 절취선이 있는 라벨은 반드시 떼셔야 돼요. 길 가다가 마시고 길거리 쓰레기통에 버리시더라도 라벨 떼고 버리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자원순환사회경제연구소 쓰레기박사 홍수열 소장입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품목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종이 재활용입니다. 종이라고 하는 것은 펄프 섬유를 물에 풀어서 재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는 재활용이 되려면 물에 풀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종이가 물에 풀어지는데 방해되는 건 뭐냐? 비닐 코팅이에요. 그래서 비닐이 코팅된 종이는 신문지와 같은 코팅되지 않는 종이에 비해서 물에 풀어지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려요. 그래서 같이 버리면 신문지가 물에 다 풀어질 동안에 안 풀어지니까 제지회사에서 쓰레기로 다 빼버립니다. 그래서 비닐 코팅된 종이는 아무리 분리배출을 열심히 하더라도 제지회사에서 쓰레기로 다 소각 처리가 된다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따라서 비닐이 코팅된 종이는 쓰레기로 배출해야 되는데요. 비닐이 코팅된 종이인지는 어떻게 알 것이냐? 손으로 찢어볼 수밖에 없어요. 손으로 찢어서 비닐이 일어나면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되고요. 비닐이 코팅된 종이 중에서 분리배출하도록 지금 현재 관리하고 있는 품목은 종이팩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종이팩도 양면이 비닐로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종이팩만 따로 모아야 돼요. 어떻게 모을 거냐? 아파트의 경우에는 분리배출 전용 용기가 설치되어야 됩니다. 마대에 일반 폐지와 우유팩을 같이 수거하게 되면 종이팩은 재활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종이팩 전용 수거함을 통해서 종이팩을 수거해야 되고요. 주택가 지역의 경우에는 문전 배출 방식이잖아요. 그래서 종이팩만 따로 모으기 힘듭니다. 이런 경우에는 일단 거점에서 모으는 방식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대개의 지자체에서는 주민센터에서 종이팩을 가져오면은 화장지로 교환해주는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합니다. 이 방식도 괜찮은데 문제는 사람들이 분리배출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순간과 주민센터가 문 여는 시간이 잘 안 맞아요. 주말이나 밤에 많이 분리배출하는데 그 시간에 주민센터 문 닫아버려요. 그래서 주민센터뿐만 아니라 마트가 우유팩을 받아주는 거점 센터 역할을 해줘야 주민들이 좀 더 편리하게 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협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거점이 있어도 거점으로 안 가져가는 사람은 죽어도 안 가져갑니다. 그러면 분리배출 방식으로 해결해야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캔 페트 넣을 때에 투명한 비닐봉투에 우유팩을 같이 넣으라고요. 그러면 컨베이어 벨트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제 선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종이팩을 분리배출하는 세 가지 유형들이 있어요. 펼침파, 접이파, 원형파. 세 가지 중에 어느 게 맞을 거냐? 다 맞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거점으로 가져갔을 때는 이렇게 펼쳐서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마대로 버릴 때 혹은 캔페트와 같이 버릴 때, 이때는 세척만 잘 하셔서 원형 그대로 버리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래야만이 선별장에서 선별하기도 훨씬 좋고요. 마대로 수거하기도 훨씬 더 용이합니다. 유리의 경우에는요, 소다석회 재질, 그러니까 유리병 재질이죠. 소다석회 재질이 아닌 유리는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내열 유리입니다. 유리병보다 녹는 온도가 몇백 도 높아요. 그래서 내열 유리잖아요. 열이 잘 견디니까 붕규산 유리라서 붕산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떤 유리가 내열 유리냐? 유리로 된 냄비, 냄비 뚜껑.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안전하다고 하는 땅땡땡 회사의 유리. 이런 것들이 다 내열 유리입니다. 유리병이 녹는 온도에서 안 녹아요. 그러니까 재활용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녹여서 다시 유리병으로 만드는데 안 녹으니까 재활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런 유리들은 그래서 다 쓰레기로 버려야 돼요. 유리병 버리실 때 은근슬쩍 끼워 넣으시면 절대 안 된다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유리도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크리스탈 유리는 유리가 두껍고 예쁘잖아요. 유리가 두꺼워지면 뿌옇게 됩니다. 그래서 납을 집어넣어요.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크리스탈 유리 안에는 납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용할 때는 괜찮아요. 납이 유리로 삐져나오지는 않으니까. 그런데 재활용을 하게 되면 녹이잖아요. 그러면 납이 유출돼요. 그래서 유리병 전체를 오염시키기 때문에 크리스탈 유리도 쓰레기가 되겠습니다. 자, 보증금 표시가 붙어 있죠? 보증금 표시가 붙어 있는 것은 판매점으로 빈병을 반환해서 보증금을 돌려받는 겁니다. 자, 소주병 얼마예요? 보증금? 100원이죠. 맥주는 얼마일까요? 130원이에요. 350원짜리 보증금 보셨어요? 보통 이게 제사 지내시는 분들은 바로 알아채던데, 백화수보 대병 350원에 보증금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보증금이 왜 붙어 있냐? 판매점으로 가져오라는 거예요. 분리배출을 하게 되면 유리병을 싣고 내리는 과정에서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금이 가거나 재사용을 못합니다. 판매점으로 가져오게 되면은 안전한 상태로 공장으로 보내서 씻어서 재사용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보증금 표시가 붙어 있는 병은 분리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점으로 가져가는 것이 올바른 배출 방법이 되는 것이죠. 보증금 표시가 붙어 있지 않는 병은 백색, 갈색, 녹색 세 가지 색깔로 선별한 다음에 그 색깔로 녹여서 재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장품이나 와인병과 같이 백색, 갈색, 녹색 외의 색깔이 다양한 유리병들은 재활용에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자, 플라스틱인데요. 플라스틱은 페트, PE, PP, PS, PVC, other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페트, PE, PP, PS, PVC까지가 많이 쓰는 재질이고요. 나머지는 적게 쓰니까 기타 등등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분리배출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플라스틱은 녹여서 다시 플라스틱으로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플라스틱의 재활용이라고 하는 것은 플라스틱을 녹이는 겁니다. 그런데 재질별로 녹는 온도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플라스틱을 재활용을 잘 하려면 같은 재질끼리 모아야죠. 그래야 녹여서 재활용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재질이 섞여버리면 재활용이 어려워요. 그래서 플라스틱 재활용의 가장 기본 조건, 재질별로 모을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같은 재질로 모으더라도 색깔별로 또 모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색깔로 재활용이 가능한 거죠. 만약에 색깔별 선별을 할 수 없으면 여러 가지 색깔이 섞이게 되면 검은색 재생원료가 나옵니다. 검은색 재생원료가 나오면은 검은색으로 써야 되니까 품질이 떨어지는 거죠. 반대로 투명하거나 백색인 경우에는 색깔을 넣으면 되니까 여러 색깔로 쓸 수가 있죠. 그럼 가치가 제일 높아지죠. 그래서 플라스틱 재생원료의 등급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같은 재질의 투명하거나 흰색인 경우가 제일 높고요. 같은 재질의 같은 색깔이 두 번째, 같은 재질의 여러 색깔이 섞인 거, 검은색이 세 번째, 여러 재질의 여러 색깔이면 제일 하급의 재생원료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페트병 재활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트병은 90%가 투명한 병이에요. 그래서 페트병은 투명한 병 위주로 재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페트병 재활용을 방해하는 것은 투명하지 않은 색깔, 페트가 아닌 재질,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페트병 재활용이 방해가 되겠죠. 여기에 페트병 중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게 뭘까요? 마개하고 라벨입니다.
그래서 유독 페트병에 대해서 마개 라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이죠. 페트병은 투명한 몸통 위주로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투명한 페트병 몸통에서 마개하고 라벨을 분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분리 배출할 거냐? 라벨은 뗀 다음에 라벨은 비닐로 배출하면 되죠. 라벨도 재질에 따라서 분리 배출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는 정보가 떠돌아다니는데 다 잘못된 정보입니다. 그냥 라벨은 무조건 비닐로 분리 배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개는 어떻게 배출할 거냐? 요즘 굉장히 많은 혼란들이 있는데요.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마개를 분리한 다음에 마개를 따로 배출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마개는 부피가 아주 작기 때문에 선별장의 컨베이어 벨트에 의해서 마개를 따로 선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쓰레기로 나가겠죠. 그러니까 분리 배출하더라도 마개는 재활용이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마개만 따로 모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없는 한 마개를 분리 배출하면 쓰레기가 되는 거죠. 근데 그거 아깝잖아요. 마개는 굉장히 재활용이 잘 되는 재질인데 쓰레기로 나가는 것이. 그래서 페트병을 압축한 다음에 마개를 닫아서 배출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마개를 닫아서 배출을 하게 되면 문제가 없는 것이냐? 문제가 없습니다. 왜? 페트병 재활용하는 공장에 가서 페트병을 파쇄해서 세척을 해서 플레이크라는 재생원료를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페트병을 파쇄해서 세척하는 과정에서 페트병 조각은 물에 깔아앉습니다. 왜? 무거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마개는 HDPE라고 하는 재질이에요. 그러니까 PE 재질이죠. PE 재질은 가벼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물에 뜹니다. 그러니까 마개는 물에 뜨고 페트병 조각은 가라앉는 것이죠. 그럼 물에 뜬 마개 조각은 마개 조각대로 모으고 가라앉은 페트병 조각은 페트병 조각대로 모으면 각각 재활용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마개를 닫아서 배출하게 되면은 페트병 재활용한 업체에서 마개만 따로 모아서 재활용이 가능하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마개가 재활용되니까 페트병 마개 고리도 재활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개 고리 뜯어야 된다고 칼 들고 가위 들고 끙끙대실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절취선 라벨이 있습니다. 이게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는 라벨인데요. 이 절취선 라벨은 분리배출 표시를 보게 되면 페트 재질 아니면 PS 재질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작 과정에서 열을 가해서 수축시켜서 페트병에 달라붙도록 만들기 때문에 열을 가했을 때 수축이 쉽게 일어나는 재질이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페트 재질 아니면 PS 재질인데요. 문제는 페트 재질도 물에 깔아앉고요, PS 재질도 물에 깔아앉습니다. 따라서 절취선이 있는 라벨의 경우에 소비자가 라벨을 떼지 않으면 재활용하는 공정에서 문제가 일어나죠. 접착제가 있는 라벨은 차라리 나아요. 왜냐하면 그 접착제가 물에 잘 떨어지기만 하면 그 접착제가 있는 라벨은 PP 재질이기 때문에 PP 재질은 물에 뜨거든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혹시라도 라벨을 떼지 않더라도 재활용하는 공정에서 물에 뜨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절취선이 있는 라벨은 물에 가라앉는 라벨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라벨을 떼지 않으면 페트 조각과 같이 가라앉아서 재활용 공정에서 오히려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작년 크리스마스 때부터 아파트 지역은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 제도가 시행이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해요. 분리배출해야 되는 투명 페트병에 해당되는 것은 생수, 음료, 간장병만 해당됩니다. 기름병, 샴푸 세제병, 양념병, 불스 원샷 같은 자동차 용품 이런 것들은 투명한 페트병이라고 하더라도 투명 페트병으로 버리시면 안 돼요. 다 플라스틱류로 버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기름을 담고 있거나 샴푸, 세제 등을 담고 있으면은 페트병 재질이 미세하게 변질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생수 등을 담았던 페트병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따라서 서로 섞으면 안 되는 겁니다. 다음에 과일 같은 것들을 싼 도시락 같은 페트 재질이 있죠. 이것도 페트병에 넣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페트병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 페트병과 미세하게 재질의 차이가 나요. 따라서 생수, 음료, 간장병만 투명 페트병으로 분리배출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간장병 보여주면 또 간장 손잡이 이거 어떡하냐? 안 떼셔도 됩니다. 그냥 물에 다 떠요. 주스병 보시면은 주스 페트병 입구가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이거 투명 페트병 아니니까 잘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괜찮습니다. 그냥 원래 투명한 병이 두꺼워지면서 하얀색으로 바뀐 거예요. 녹이면 다시 투명한 색입니다. 주스병만 왜 입구 부분이 하얀색이냐? 주스는 뜨겁게 가열 살균한 상태로 병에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뜨거운 액체가 들어오니까 병 입구가 얇으면 변형이 일어나요. 그래서 두껍게 만든 거죠. 두꺼워지다 보니까 하얀색으로 바뀐 것 뿐입니다. 그래서 전혀 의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막걸리 하얀 병은 흰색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투명한 병이 아닙니다. 막걸리 흰색 병은 플라스틱으로 버리셔야 되고요. 주스 입구의 하얀색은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티로폼은 PS 재질이에요. 그래서 EPS라고 하는데요. Expanded Polystyrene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PS 재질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Expanded, 팽창을 시켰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본질은 PS예요. 그래서 스티로폼은 공기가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부피는 크고 가벼워요. 쓰레기로 배출되면은 부피는 크고 가볍기 때문에 운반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빨리 선별장으로 가서 스티로폼만 따로 모아서 공기를 빼내야 돼요. 그래야 운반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스티로폼은 컨베이어 벨트 위로 올라가지 않고 스티로폼만 따로 모아서 녹이는 작업장으로 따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굵은 가래떡 모양으로 뽑아냅니다. 이것을 ingot라고 얘기하고요. ingot를 이제 펠릿으로 만든 다음에 사진 액자 같은 것으로 재활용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화면을 보시면은 지금 여러 가지 용기들이 있는데요. 다 스티로폼하고 같은 재질입니다. 스티로폼으로 분리배출하시면 돼요. 특히 오른쪽에 과일 깔개판, 아파트의 경우에 경비원 아저씨에 의해서 가장 많이 제지를 당하는 품목인데 경비원 아저씨가 잘못 알고 있어서 그래요. 이거 스티로폼으로 재활용이 잘 됩니다. 저도 맨날 분리배출하다가 경비원 아저씨의 제지를 당해요. 아저씨, 제가 재활용 전문가인데 재활용이 잘 돼요? 아, 됐고 안 돼. 진짜 재활용이 안 되는 건 이런 것들이죠. 과일을 싼 것들. 이것은 PE 재질이에요. PS 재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티로폼과 재질이 다른 거죠. 밑에 이제 요가용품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건 PP 재질이에요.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간 PE 재질, 공기가 들어간 PP 재질이에요. 그래서 스티로폼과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재활용이 같이 되지 않는다. 약간 스펀지 느낌이 나는 것들은 다 PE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딸기 같은 거 사시면 딸기 바닥에 깔리는 것들이 있어요. 혹은 과일 위에 이렇게 스펀지처럼 덮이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PE 재질이에요. 스티로폼으로 버리시면 안 되는 것들이다. 다음 색깔이 들어간 것들, 국물 자국이 남은 것들이 왜 문제가 되느냐? 스티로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티로폼은 대부분 흰색이잖아요. 그러니까 흰색 위주로 재활용을 하기 때문에 흰색이 아닌 색깔은 배척을 해요. 그러니까 색깔에 유독 민감한 것이 페트병하고 스티로폼이에요. 투명하거나 흰색이 아닌 색깔은 배척이 되죠. 그래서 이런 색깔이 있는 것들은 흰색 스티로폼에 섞으면 안 된다. 컵라면에 국물 자국이 남는 것은 카로티노이드라고 하는 색소 때문에 그런데 이 색소는 지용성이에요. 물로 아무리 씻어도 안 져요. 그러면 깨끗하게 하고 싶으면 물 세척을 하지 말고 햇빛 세척을 하면 됩니다.
햇볕에 노출시키면은 카로티노이드 색소가 분해가 되면서 서서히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컵라면에 국물 자국을 지워서 하얀색으로 분리배출하고 싶으면 햇빛 세척을 하면 되는데 단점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컵라면을 많이 드시는 가정은 베란다에 컵라면 용기가 몇 줄로 쫙 계속 햇볕에 말려야 되는 단점이 발생을 합니다. PEPPS는요, 재질별 선별까지만 합니다. 색깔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색깔별 선별을 못해요. 그래서 검은색의 재생원료가 나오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배달용기 분리배출을 이해하시려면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배달용기는 PP 재질이거든요. 그러니까 배달용기를 세척하시고 나면은 국물 자국이 남잖아요. 컵라면 용기의 국물 자국은 이 색깔 때문에 흰색 스티로폼에서 배척이 돼요. 그래서 분리배출 스티로폼하고 섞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배달 용기의 국물 자국은 PP 재질이기 때문에 PP 재질은 색깔별 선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냥 국물 자국이 남아있어도 분리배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PP 재질은 색깔별 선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국물 자국이라고 하는 색깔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리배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음식물 찌꺼기만 남지 않도록 세척을 잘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다음에 배달 용기 테두리에 밀봉 포장된 비닐 있잖아요. 이 비닐 떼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가위로 테두리를 다 잘라내야 되는 거냐. 근데 또 가위질은 내 죽어도 하기 싫다, 이런 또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떼실 만큼만 떼세요. 비닐 자국이 조금 남아 있어도 재활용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비닐은 PE 재질이거든요. 용기는 PP 재질이고 PP 재질에 PE 비닐이 조금 붙어 있는다라고 해서 재활용에 크게 방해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떼실 만큼 떼신 다음에 배출하면 되는데요. 분명히 제가 떼실 만큼 떼신 후 배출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쓰레기 박사가 그러는데 비닐 안 떼도 된다, 이런 식의 사실을 얘기하시면 이건 유언비어예요. 그래서 제가 떼실 만큼 다 뗀 다음에 불가피하게 조금 남아있는 경우 <laughs> 분리배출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비닐은 색상 재질별 선별까지도 못합니다.
음.
그래서 여러 재질과 여러 색깔이 섞인 상태로 배출하다 보니 이런 재생원료가 나오고요. 그러다 보니 재활용 제품을 만들더라도 품질이 아주 좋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품질이 아주 좋지는 않기 때문에 재활용 제품을 만들더라도 수요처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분리배출한 비닐의 20% 정도만 이렇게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70%는 압축 성형해서 태워요. SRF 폐기물 고형연료 이 방식으로 태우는데 또 태우는 시설은 주민들이 반대하기 때문에 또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RF로 만들어도 재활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비닐이 재활용이 문제가 되는 것이 재활용 제품을 만들어도 수요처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래서 지금 요즘은 도시 유전 사업이라고 해서 비닐을 분해시켜서 기름으로 다시 되돌리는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석유에서 플라스틱을 만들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분해하면 다시 석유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전에 비용이 비싸고 기술이 복잡하기 때문에 현재는 5% 정도만 이렇게 재활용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방식들이 좀 더 확대될 계획으로 있습니다. 나머지 이제 기타 재질 어떻게 분리배출해야 될까? 요새 논란이 많죠. 일단 비닐로 된 것들, 그거는 기타 재질이든 단일 재질이든 관계없이 그냥 분리배출하시면 돼요. 비닐의 70%는 태우는 방식으로 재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타 재질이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비닐 버리실 때는 딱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음식물이 묻어있거나 음식물에 묻어있는 염분이 문제가 됩니다. 두 번째, PVC 재질. PVC 재질로 된 비닐은 대표적인 게 배달 음식에 딸려오는 랩입니다. 이 랩 비닐은 PVC 재질이기 때문에 비닐 재활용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이 PVC 랩은 절대 비닐로 분리배출하시면 안 됩니다. 용기류의 경우에 이제 other로 된 용기류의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적석밥 용기는 조금 논란이 됩니다. 이게 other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95%는 PP예요. 5%가 다른 재질이 섞여 들어가 있기 때문에 PP로 봐도 사실 무방합니다. 그리고 실제 많은 선별장에서 PP로 선별해서 재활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other 표시가 되어 있다 보니 또 선별을 하지 않는 선별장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차라리 재질 표시를 PP로 해서 그냥 선별을 하게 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장품 용기의 경우에는 other 재질로 된 것들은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리배출해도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 여기까지는 팩트예요. 그러면 other 표시가 된 용기는 선별이 되지 않아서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분리배출을 하면 안 되는 것이냐? 이 부분은 조금 논란이 되는데요. 재활용품 분리배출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